화이팅 화이팅!
정면.
구독과 좋아요는
아우 제발 하지 마 제발.
그래도 가는 거야. 기분이 어떠신가?
정신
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죠.
그래도 너무 좋지 않아? 기분이 어떠신가요?
끝내주죠.
<laughs> 근데 눈이 안 보여, 엄마. <laughs> 자, 이제 <laughs> 공항철도를 내려서 출발하세요.
아우 그, 그 모자. 나만?
갑니다.
마지막에
고추장 같다. 대한민국 고추장.
야 그 캐리어 내가 들어있어.
그니까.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갑니다. 슈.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직 실감 안 나죠. 공항을 가야죠.
앞으로 지금 몇 시간을 공항에서 대기해야 되는데
아니 겨우 다섯 시간? 네 시간 반?
체력이 되나요?
아유 그 정도. 문제가 아니고.
할 수 있어요?
아이고
대한민국 아줌마의 힘을 보여주세요.
생활을
과연 이번 유럽 여행은 그녀의 새로운 도전이 될 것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가봐야 파리에서 가야 알지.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이것도 너무
좀 크게 얘기를 해야 이제 마이크가 들립니다.
그렇지. 가까이 와야지. 아 이것도 이것도 어색하네.
자, 드디어 인천공항에
국제공항 서울역 43번.
도착했습니다.
얼마만이야?
이쪽으로 나왔고요. 저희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차라리 저기를 치는 게 낫겠네.
위에? 자, 출발하시죠.
응. 그러시죠. 가십시다.
야무지게 캐리어를 끌고 출발합니다.
어디로 가면
어디로 가면 되나요?
아이 푹신한 의자로요.
의자를 찾는 건가요, 그러면? 오, 뭔가 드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외국인 분들도 계시고. 지금은 이 티켓을 한번 고추장이 시도하러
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직진했습니다.
여행의 시작. 여권 인식. 여권도 있고 다 해야 되는데 지금 되는지 일단
지금 시간이 몇 시죠?
12시 넘었을걸요? 시계가 없어.
아, 내 거 줘야겠다.
음, 아, 그거 안 보일걸?
한번 터치 터치 해보세요.
아니, 저기 인식을 해야 되거든요. 이건 아시아나. Please select. 응? 이거 뭐 나가 나가기.
응.
응? 아닌데? 여기를 눌러주세요. 음.
아,
아직 시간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오늘 갈 수 있는 거겠죠? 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
일단 이걸로 다시 한번 해봅시다.
1차 시도 실패!
선주인 걸로 한번 해봅시다.
두둔. 지금 방금 셀프 체크인이 안 되는 이유를 물어보니까 폴란드 항공은 원래 <laughs> 셀프 체크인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럴 줄 알았어.
그래서 탑승 시간 3시간 전에만 열린다고 해서 지금 3시간 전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고 좌석 지정도 3시간 전에 그 직원을 만나서 해야 한다고 해서 지금 저희가 8시 5분 비행기인데 D 구역에서 열린다고 해서 우리가 D 구역에 가서 좀 차, 응, 기다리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래도, 음, 음. 별로가 아예? 아니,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쎄, 갑시다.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 아예 가. 그냥 3시간 전에 타다닥. 이렇게.
고추장 잘 챙기시고.
아예 걱정 말고 여권이나 잘 챙기시게.
응, 알겠습니다. 자, 이 짐을 들고 다시 응, 뒤로 출발하게 보겠습니다.
디? 아, 그래서 가, 가면서 편한 자리 있나?
저희는 이제 캐리어 무게를 한번 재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고 캐리어를 이렇게 올리면 무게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기도하는 뒷모습 15.
중앙인데?
어? 15.7인가요? 15.8 킬로입니다.
어, 저, 저, 맞지?
요즘에 모르는 게 있으면 유튜브로 이렇게 다
아, 촌스러워. 어느 시대 얘기야.
찾아보시나 봐요.
아, 촌스러워요.
아주 신세대시네요.
어이없어. 음.
비밀번호를 꼭 푸시길 바래요.
비밀번호 풀었는데 설정 방법을 보는 거예요?
매우 학구열에 불타는 중이시네요. 야무진 지금 손가락 놀림.
뭐라는 거야? 됐어.
성공? 축하 방구 축하 축하.
아, 이런 걸 축하할 거니까. 410유로인데, 그, 어, 어, 현금으로.
410유로가 있어 지금? 어.
예전에 유럽 갔다 와서 남은 돈, 이걸 갖다가 나눠서 들고 있어야지 안전하지 않을까?
어, 어. 410유로면 얼마예요?
그러면은, 1,400원씩이니까, 4, 4, 1,400, 4, 4, 3, 4, 4, 4. 어, 50만 원 넘죠?
어, 그럼 반띵합시다.
56만 원 정도?
반띵해서 힙세게 차고 있지 뭐.
음. 우리 볼 때는 다
패키지의 기억을 한번 살짝 얘기해 보세요.
패키지? 음. 일단 마음 편하지. 모든 게. 다 준비돼 있을까?
지금 마음은 어떤데?
아, 지금은 뭐 아무 걱정 없어. 왜냐? 쫓기는 게 없으니까. 우리 마음이니까. 그냥 내가 제일 하고 싶은 거는 파리의 세느강에서 그냥 넋놓고 좋으면 싫어질 때까지 볼 수 있고 여유로운 거지.
음,
근데 패키지는 안전하고 또 그런 면에선 좋고.
음,
다른 사람들은 다 패키지를 뭐라고 하는데 난 패키지도 장점 있고.
음.
좀 자유여행은 이제 또 이제 부딪혀 봐야 알지만 알겠지만 아무튼 좋아.
아, 티켓이 아주 과감하게 보이네.
뭐, 이 정도야. 오, 길게 뻗어지네.
아, 참. 어. 아, 내 걸로 꽂았구나.
음.
아, 이 흔들림이 조금.
선생님도 그렇고 지금 마이크도 없어가지고 음질이 들어가긴 하는데 깨끗하게 안 들어가지.
아, 이 정도는 들어갈걸? 그치. 근데 다 경험이니까. 우리도 쌓이면 잘할 수 있어.
그렇지.
응, 아, 4번이 다가오네.
자, 우리는 지금 4번 출구를 향해 첫 여행의 시작을 아니 지금 5시 정도 됐나?
음, 어우, 그래도 사람이 많이, 아, 좀 신경 써야 되는,
약국도 열고 4시 몇 분인가?
무슨 소리야. 5시 넘었지? 아, 뭔 소리야. 5시 반은 될걸?
5시 반? 약국 그래도 열었네.
음, 그러게, 어, 그러니까.
환전소도 열었고 5시 넘어도
잘 안 열 줄 아는데.
정확하게
근데 그 유심 그거 하는 데는 안 열었을걸?
5시 25분이다.
그치? 딱 5시 반.
걔네는 7시에 연다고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나 8시 5분 비행기인데 못 찾겠죠?
아, 그러니까는, 음, 음.
이랬더니 못 찾는다고.
아, 확실히 어디다 질문했어?
어. 어, 하나.
나는, 근데 다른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저, 뭐, 이제 늦게 찾는 사람을 위해서 어디다 이렇게 숨겨놓으면 그 장소 가서 갖고 가고 그런 것도 있다는데.
그런 거 안 했, 그런 얘기 안 하던데.
그건 뭐, 그건 공식적인 얘기가 아니지.
자,
고맙게도 그랬어. 감사하게도. 자, 4번 탑승구에 왔습니다.
이제, 4번 탑승구 보이나? 안 보일 것 같은데.
네. 음,
들어갑니다.
이 아저씨 되게
들어갑니다.
너무 정면이야. 너무 정면. 아유, 옆에 앉은데 그러니까 옆, 옆이라, 옆이어야 되는데.
잘 안 보이네.
예전엔 여기 못 찍게 했는데. 어? 찍으면 다시 지우라 그랬다?
왜?
어, 지우라 해서 저기서 내려가면은, 저 찍는 것 같으면 저 앞에 가서 지우래.
음. 어, 왜 그랬을까?
가만있어 봐. 이거 아니고. 아, 이거 또 가렸네.
그렇네. 기대가 되시나요?
네. 아유, 이젠 실감나네.
늦잠꾸러기?
아, 새롭다.
걱정되는.
두 가지. 그래, 싸우는 거 1번.
싸워서 영영 안 볼까 봐. 구독과 좋아요는
아우, 제발 하지 마, 제발. 그대로 가는 거야.